예, 안녕하십니까. 저는 서산 태안에서 왔습니다. 조한기 후보입니다. 반갑습니다.
조한기 화이팅!
예, 오늘 제가 사랑하는 이재명 대표님 그리고 존경하는 양승조 후보님 홍성에 와서 무척 행복합니다. 가득 기운 받고 갈 것 같습니다. 양승조 후보님이 당선되어야 서산 태안이 예산 홍성하고 붙어 있어요. 저도 됩니다. 저는 한 말씀만 더 드릴게요. 예, 한 말씀만 더 드리겠습니다. 서산 태안에 지금 국회의원이 성일종 의원이십니다. 예, 이분이 지금까지 나온 친일 망언 중에서 역대급 망언을 하셨어요. 조선을 침략하고 우리를 식민지배한 앞잡이 이토 히로부미가 인재라고 찬양을 한 겁니다. 충절의 고향 충청도에서 반드시 친일 무리들을 우리가 꺾고 이겨야 되지 않겠습니까, 여러분? 반드시 이기겠습니다. 애국 시민들이 함께해 주십시오.
민주당 화이팅!
고맙습니다.
민주당 화이팅!